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다니엘 기도 예심 찾기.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? 눈을 씻고 봐도 우리 주와 같은 분은 없습니다. 만왕의 왕, 그분이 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. 공중 권세도 주 앞에서, 예수라는 이름 앞에서는 말 그대로 쪽도 못 씁니다. 이렇게 위대하고 위대하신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. 내가 아버지의 자녀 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공로였습니다. 나의 죄를 대신 지신 주님의 한없는 은혜였습니다. 주님의 십자가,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, 그 은혜가 나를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구원의 하나님, 예수님, 그분이 나의 소망입니다. 그분이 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구원의 아버지 주 예수, 그분은 나의 참 소망이십니다. 나의 소망 되신 예수님, 감사합니다. 나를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까지 나를 지켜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이렇게 저를 치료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나의 소망이 되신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